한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눈에 띄는 정치권 소식을 평론과 함께 들어보는 시간 정가이슈. 오늘 이종훈 정치평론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정두언 전 새누리당 의원이 갑작스럽게 사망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어제 오후에 들려왔습니다.
네.
저희 시사본부 금요일에 항상 정두언의 시사점, 시사점 이 시간을 맡아주신 분이고 또 보수 인사로서 참 의미 있는 그런 평론을 해주셨던 분이라서 저도 상당히 좀 놀랍고 좀 당황스럽고 좀 힘든데, 아유, 이거 어떻게 들으셨어요? 참.
네. 아니, 뭐 다들 놀라셨죠.
네.
그러니까 뭐 사실은 어제 오전까지도 방송 다 하셨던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 상, 상황이었고 또 뭐 그런 조짐이랄까 이런 거를 주변 분들도 별로 감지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이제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어, 비록 이제 뭐 정치를 실제로 하, 하기, 하시기보다는 이제 평론으로 최근에 이제 전환을 하셨습니다만 상당한 또 의욕도 보이고 그러셔서 이런 일이 있을 거다라고는 누구도 상상을 안 했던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더 충격적으로 지금 다가오는 거죠.
예, 예. 네.
네.
많은 국민들께서도 깜짝 좀 놀라서 여러 가지 댓글도 올려주고 계시고, 특히 이제 보수 인사로서 아, 날카로운 분석 같은 거 참 많이 어, 해주신 분으로 기억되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러니까 합리적 보수의 그 뭐 전형이랄까요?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죠.
그렇죠.
네.
예, 뭐 당 차원을 떠나서 그러니까 정치를 분석하는 분 상당히 좀 탁월한 그러한 평론을 해주셨는데, 다양한 활발만큼이나 좀 많은 인사들과 인연이 참 많은 분이셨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방송을 하시면서 더욱더, 그러니까 뭐 여야를 불문하고 많은 이제 친분을 이제 쌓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그러니까 어제도 보니까 그 사실은 진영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정청래 전 의원이 가장 먼저 또 자택으로 가시고 그러셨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정두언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과거 새누리당 시절에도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좀 사이가 약간 멀어지면서 일종의 마이너리티 아니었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뭐 그 당시 이제 야당, 현재 여당 쪽으로부터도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지원도 좀 간접적으로 좀 받기도 하고 뭐 그랬던 것들이 좀 인연이 계속 좀 그 뒤로 이어지면서 여야 불문하고 이렇게 좀 어, 누구라도 정두언 전 의원이 발언을 하면 좀 귀를 기울이게 되는 그런 그 상황으로까지 이렇게 발전이 돼 왔던 거죠.
음. 네. 예.
네.
그러니까 엠비 측근, 최측근에서 또, 어, 다른 좀 이렇게 우리 배신을 당한 뭐 아이콘 뭐 이렇게 표현도 되기도 하는데 엠비와의 관계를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 그 정두언 전 의원은 그 공무원 출신 아닙니까?
예.
주로 총리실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고요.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다가 본인은 사실은 뭐 공무원 생활 좀 안 맞는 것 같고 연예계로 좀 진출해 볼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했다고 하죠.
네.
뭐 밴드 또 멤버기도 했었고 또 실제로 예, 음반도 내기도 하고 뭐 뮤직비디오 촬영도 하고 뭐 그랬지 않았습니까?
사십 가수였어요. 예, 예. 예, 예.
어, 그런데 이제 정치하고 인연을 맺게 된 게 이천 년에 원래 그, 어, 이회창 전 총재가 영입 제안을 했습니다.
아, 예.
그 당시 한나라당 시절이죠.
예, 예.
그래서 이천 년 사월 달에 이제 십육 대 총선에 출마하지만 그때 이제 낙선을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이천이 년에 어, 교통사고 당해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그때 엠비가 찾아온 거죠.
네. 아, 병원으로요?
예.
어.
그러니까 정두언이라고 하는 좀 유능한 인재가 있다고 하니 이제 본인 또 대선에 또 관심도 있고, 어, 그러셔서 아마 찾아가신 것 같아요.
음. 네.
사실은 그때부터 이제 인연이 시작이 됐고, 어, 정두언 전 의원 이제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에 이제 당선되면서 계속 이제 내리 이제 삼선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에, 급기야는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까지, 예, 최측근 책사로까지 이제 등극을 하게 되죠.
음.
이천팔 년. 어, 그래서, 어, 대통령직 인수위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그 즈음부터 조금 이제, 예, 이명박 전 대통령하고, 어, 특히 형 이상득 전 의원하고 좀 사이가 멀어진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예. 이후에 이제 다양한 방송 활동으로 평론을 통해서 어, 많은 청취자들과 애청자들과의 어, 사랑을 받으신 음.
음.
분이었는데 참 황망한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추모의 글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국 수석이 추모의 글을 올렸는데 사적으로 교류한 분은 아니지만 그간의 정치 행보와 방송, 발언 등을 보면 저런 분과는 같이 손잡고 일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한국의 자칭 보수가 이분 정도만 돼도 정치 발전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추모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근에 사실은 뭐 자유한국당 그 의원들 중에 그 막말 논란에 휩싸인 인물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보수의 품격이 많이 떨어졌다 이런 지적도 좀 많이 하고 그러는데, 어, 정두언 전 의원 같은 경우에 그 상당히 촌철살인의 지적 같은 거 여야 불문하고 굉장히 많이 내놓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막말을 하진 않았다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 그 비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게 반감이 생기기보다는 어, 참고를 하게 되는 이제 그런 그 의미가 있었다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막말에 대한 쓴소리는 거침없이 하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국 수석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부분을 좀 이제 높게 평가를 좀 한 것 같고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조국 민정수석 같은 경우에는 어, 계속 지금 보수 진영의 어떻게 보면 일 차 타격 대상 아닙니까?
음.
예, 그래서 맹공을 받는데 정 전 의원도 역시 이제 뭐 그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말은 없었다. 아, 그래서 이제 보수의 품격을 끝까지 지킨 합리적인 보수의 대표적인 아이콘, 뭐 이렇게 다 기억이 지금 되는 거죠. 네.
네. 이종훈 정치평론가와 정가이슈 함께하고 있는데요. 전형민님께서 시사본부의 정두언의 시사점 즐겨 들었습니다. 삼가 애도를 표합니다. 팔일사사 님, 정의원님, 이십 대 총선 낙선 후유증이 컸나 봅니다. 권력의 정점에 있던 분이 낙선을 하셨으니 모든 정치인들의 냉엄한 현실 아닐까요? 정치하는 분들 모두 마음, 건강도 잘 챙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일공일공 님, 할 말은 하는 격이 있는 정치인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고 의견 보내주셨습니다. 아, 다음 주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윤석열 신임 검찰총장의 임명 재가했습니다. 임명, 어, 청문 보고서는 채택되지 않았습니다만 강행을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강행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뭐 지금 이제 집권 조만간 이제 후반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본인이 원래 이제 하고자 했던 것, 그 가운데서도 특히 뭐 검찰 개혁을 비롯한 사법 개혁, 이건 반드시 하고 싶은 생각이 아마 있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변호사 출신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과거 이제 인권 변호사로서 민주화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국가 권력이 이 수사에 개입을 해서 탄압을 하는 걸 너무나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반드시 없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을 거고요.
네. 음.
또 우리나라 모든 뭐 비리, 부패의 그 정점에 이 고위공직자들의 비리, 부패, 정치인들의 비리, 부패 이런 게 있다라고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건 반드시 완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어, 그거를 꼭 끝까지 실행시켜줄 누군가가 좀 필요했던 거죠.
네.
최근에 특히 또 문무일 검찰총장, 어, 경우에 또 약간의 뭐 항명성 그런 발언도 내놓고 그래서 검찰개혁도 물 건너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또 상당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래서 더욱더 확실하게 그거를 마무리를 지어줄 사람이 예, 필요했다. 그러니까 마무리 투수가 이제 필요했던 것이고, 어, 그래서 이제 윤석열, 어, 검찰총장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 아닌가, 아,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합니다.
네. 바른미래당과 자유한국당에서 지금 이번 임명 강행에 대해서 비판하고 여러 가지 혹평 같은 건 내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이 이럴 거면 인사청문회 뭐하러 하느냐, 업무 능력이 아닌 정치적 판단에 따른 것이다, 이런 혹평을 내놨습니다.
네.
그러니까 인사권, 대통령의 인사권이긴 하지만 그 인사권 임명 전에 청문회라는 제도가 있는데 청문회가 유명무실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 나오거든요.
네. 이 이야기는 사실은 더불어민주당이 또 야당 시절에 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늘 이게 반복이 돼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인사청문회 무용론이 이제 나오고 있기도 하고, 어, 사실은 그런 점에서 앞으로 좀 인사청문회 제도 자체가 좀 개선되어야 할 필요성은 상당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어, 그런데 이제 이 어떤 정당이든 야당이 되고 나면, 그러니까 뭐 대통령 또는 이제 집권 여당하고 이제 대립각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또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음.
자, 그러다 보면 인사청문회에서 사실은 좀 무리한 지적들도 많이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다른 정치적 사안하고 연계해서 인사청문 대상을 또 이제 허락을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경우도 많고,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결합이 되다 보니 이제 그 매 정권에서 인사청문회가 늘 이렇게 무용론에 휩싸이게 되는 건데요.
네.
이번 정부에서도 뭐 크게 다르지 않다.
음.
더군다나, 어, 이번 정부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보수 정권 꽤 오래 지난 다음에 오랜만에 정권 교체가 된 상황이다 보니 더욱더 이제 인적 그 어떤 그 교체의 폭이 좀 넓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음.
그런 점에서 이제 이런 지적들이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더 거기에 더해서 사실은 이제 문재인 대통령과 이건 더불어민주당에도 좀 약간 책임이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건 뭐냐 하면 인력풀이 역시 좀 좁구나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역시 이제 진보 진영에서는 진보 정체성을 이제 많이 존중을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 그러니까 그 좀 인재를 폭넓게 기용을 못하는 그런 좀 한계를 좀 보여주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도 역시 그런 측면이 없잖아 있다.
네. 음.
그래서 최근에 뭐 회전문 인사 계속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청와대에 있던 사람을 정부로 보내고 또 그 또 보냈던 사람을 다시 불러들이고, 뭐 이것도 결국은 이제 그 인력풀이 좁, 좁은 것이 문제인데, 에, 결국은 이제 이념 정체성을 따지다 보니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지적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은 앞으로 좀 개선을 해야 될 여지는 있다.
네.
아, 그리고 적폐청산도 어느 정도 했다라고 전제한다면 이제 앞으로는 그야말로 국민 대통합 차원에서의 좀 광범위한 그 어떤 인적 그 쇄신 그런 것들이 좀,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주간 정치평론 정가이슈 오늘 이종훈 정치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